준비하는 학생은 많지만 합격은 어려운 수리논술. 연세대와 고려대에 합격한 학생이 있다고 해서 직접 만나봤어요. 수학을 잘할 수 있었던 본인만의 비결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해요?
특별한 게 있다면 부모님께서 답지를 안 주셨던 거예요. 틀리면 맞출 때까지 계속 고민하게 하셨어요. 스스로 고민하고 문제를 푸는 연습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수리논술로 합격할 수 있었던 노하우가 있을까요?
사실 수리논술 준비 많이 안 했어요. 수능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문제를 풀다 보니 사고력이 향상되면서 수리논술에도 도움됐습니다. 수리논술 시험장에 가니 주변에 백지로 내는 친구들이 실제로 있었어요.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게 어떻게 적어야 할지 자신만의 약속을 만들었어요.
선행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 궁금해요.
선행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러나 단순히 개념을 두세 번 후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나중에 다시 시간을 들여 공부해야 해서 비효율적이거든요.
수학이 3등급인데 수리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간혹 있어요. 3등급이어도 도전하는 게 나을까요?
3등급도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다만 기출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 고민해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
3등급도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. 희망적인 답변이었어요. 궁금해서 같은 질문을 수학 선생님들께도 해보았습니다.